십구 과. 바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법이지.
언니, 남편에게는 저보다 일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갑자기 왜 그래? 무슨 일이 있었어?
요즘 야근한다고 늦게 들어오고 들어와도 잠만 자요. 저하고는 얼굴 볼 시간도 없어요.
너희 남편 회사가 요즘 많이 바쁜가 보네.
그렇지만 전화할 시간도 없어요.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전화도 한 통 하지 않아요.
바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법이지. 내가 남편을 좀 이해해줘.
남편은 이제 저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저는 남편만 믿고 고향을 떠나 한국에 왔는데 남편이 그럴 줄은 몰랐어요.
그렇게 우울해하지 마. 주말엔 너하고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하잖아. 그렇지?
그건 그래요. 그렇지만 언니, 남편에게는 저보다 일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갑자기 왜 그래? 무슨 일이 있었어?
요즘 야근한다고 늦게 들어오고 들어와도 잠만 자요. 저하고는 얼굴 볼 시간도 없어요.
너희 남편 회사가 요즘 많이 바쁜가 보네.
그렇지만 전화할 시간도 없어요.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전화도 한 통 하지 않아요.
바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법이지. 내가 남편을 좀 이해해줘.
남편은 이제 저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저는 남편만 믿고 고향을 떠나 한국에 왔는데 남편이 그럴 줄은 몰랐어요.
그렇게 우울해하지 마. 주말엔 너하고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하잖아. 그렇지?
그건 그래요. 그렇지만.